암 환자의 항암제 부작용을 줄이고 면역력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병행요법으로 주목받는 한방약재를 소개합니다. 보중익기탕은 기를 보충하고 기운을 채우고 소화를 돕는 약으로 황기, 인삼, 백출 등 열 가지 재료로 구성되어 있어요. 항암제는 구토, 피로, 식욕저하 같은 부작용이 있어요. 이 약재는 부작용을 이십 오십 퍼센트 줄여줘요. 구토를 줄이고 기운을 빠르게 회복시켜 이 주에서 사 주 안에 몸이 회복돼요. 면역세포를 깨워 항암제가 더 잘 작동하도록 돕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폐암 모델에서 면역세포 소통 강화, 사이토카인 삼 점 칠 배 증가되었어요. 대장암 연구에서 구토가 육십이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줄었고 식욕과 삶의 질이 좋아졌어요. 위암에서 생존기간 연장과 암을 잡는 면역세포인 T세포 활성화되었어요. 전체적으로 항암 부작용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감소되었고 면역 지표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. 이 처방에 대한 내용과 구성은 영스랩 건강대학 카페에서 참고하시고 빨리 회복하세요. 영스랩은 당신의 건강을 연구 중입니다.